흔히 약수터나 집에서 물을 급히 마시면 체한다고 하시면서 천천히 마시라고 하십니다. 정말로 물을 급히 마시면 체할까요?
안녕하세요. 지식틀지기입니다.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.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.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. 답변 드리겠습니다. 결론만 말하자면 찬물만 마셔도 체할 수 있습니다. 0에서 4도의 차가운 물은 위에 부담을 줘 다른 음식물을 소화하는 데에 지장을 준다고 합니다. 특히 위가 좋지 않은 사람이 찬물을 빠르게 마시면 위에 스트레스를 더 주어 탈이 나게 되므로 가급적 찬물을 빨리 마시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. 한의학적으로 보면 원래 사람의 몸은 신비해서 여름에는 사람의 몸 표면은 덥지만 속은 차고 겨울에는 겉은 차지만 속은 덥다고 합니다. 그러므로 속이 찬 여름에 계속 찬 것을 먹으면 속이 많이 상할 수 있죠. 또 가을 겨울에 풍기가 들어 기관지, 천식, 감기 등등의 병치레를 많이 한다고 합니다. 오히려 찬 것을 먹으려면 여름날보다 겨울철이 낫다는 의미인데요. 추운 겨울날 차가운 동치미에 냉면을 말아먹는 우리 조상들의 습관은 사람 몸의 원리에 부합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. 한편 물은 우리 몸의 70에서 80%를 차지하고 있습니다. 우리가 마시는 물은 식도를 통해 위로 들어갑니다. 위벽을 통해 일부가 흡수되고 나머지는 장에서 음식물이 흡수될 동안 액체 상태로 머무르며 소화를 돕습니다. 또 온몸으로 산소와 영양분을 날라다주고 노폐물이나 독소들은 몸 밖으로 배출하는 역할을 합니다. 성인을 기준으로 보통 하루 2리터 정도의 물을 마셔야 한다고 하니 너무 차지 않은 물을 많이 마시는 편이 좋습니다. 물 먹고 체하면 이는 약도 없습니다. 대한적십자사 응급처치 강사. 지금까지 지식틀지기였습니다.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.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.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. 감사합니다.